안녕하세요. 더 쉽고 더 명확한 레슨을 알려드립니다. JTBC 골프 레슨 스튜디오 정재은입니다. 골프의 고민을 더 깊게 파고드는 수요일의 레슨 스튜디오. 오늘은 김태우, 장은비 프로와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두 프로는 투어 경험이 많은데 혹시 대회 중에 홀인원 해본 경험 있는지 궁금합니다. 먼저 김태우 프로 홀인원 해보셨나요?
네. 주니어 때는 한번 해봤고요.
네.
프로 와서는 홀인원 말고 이글 개수 1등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네. 오, 의외인데요.
오,
홀인원 많이 해봤을 것 같은데 장은비 프로는 홀인원 몇 번 해보셨나요? <laughs>
저는 딱 한 번 해봤는데요.
네.
일본에서 마지막 경기에서 홀인원을 해서, 네.
마지막 경기에서요?
네. 아주 중요한 경기였는데 홀인원을 해서 좀 살았습니다.
와, 네.
네.
부상이 있었나요?
부상이 없는 곳이었는데, 홀이었는데, 제가 그 시합이 제지회사 시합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제지로 된 상품들을 한 1년치를 받았었어요.
오, 그것도 너무 좋은데요?
네.
저도 홀인원을 하긴 했지만 차가 걸려있는 그런 홀에서 해보지는 못해서 아쉬움이 좀 남는데요. 오늘 함께 하시는 시청자분들께 홀인원의 행운이 있길 바라면서 오늘 레슨 스튜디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짜릿한 승부를 만들어내는 챔피언 레슨러죠. 김태우 프로, 오늘은 어떤 거 알려주실 건가요?
네.
와, good shot.
샤. 멋진 드로우인데요.
정말, 네, 정말 잘 맞았어요.
네, 오늘 저는 많은 골퍼분들의 고민이죠. 슬라이스에 대한 레슨을 준비했는데요. 슬라이스로 고민이신 분들 오늘 끝까지 시청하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심하게 휘어지는 슬라이스로 고민이신 분들 많으셨죠? 오늘 김태우 프로의 레슨이면 슬라이스 교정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어서 누구보다 골퍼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장은비 프로. 장은비 프로는 오늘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네, 저도 스윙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Good shot.
샤.
네, 김태우 프로의 슬라이스 레슨의 반대로 저는 심한 훅으로 고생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레슨을 준비했는데요. 훅이 뭐 때문에 나는지 또 어떻게 해결하면 훅이 페이드로 바뀔 수 있는지 오늘 제가 레슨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슬라이스 교정에 이은 훅 교정법 오늘 장은비 프로가 알려준다고 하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JTBC 골프 레슨 스튜디오 지금 유튜브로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궁금한 점 유튜브 라이브 방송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생방송 중에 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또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골프 고민 있으시면 톡에서 JTBC 골프 레슨 스튜디오 검색하셔서 고민 보내주시면 잠시 후에 정재윤의 오픈톡에서 해결해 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정재윤의 오픈톡까지 꼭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가지 포인트로 여러분의 골프 고민을 해결하는 레슨 스튜디오. 오늘은 먼저 김태우 프로의 레슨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태우 프로입니다. 네, 오늘 저는 많은 일반 골퍼분들의 고민이죠. 슬라이스에 대한 레슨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본격적인 레슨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스윙을 한번 하게 되면 보상 동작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듣는데요. 이 보상 동작은 근력이 부족하거나 유연성이 부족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잘못된 동작에서 공을 맞추기 위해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떤 동작을 취했을 때 이 동작이 슬라이스를 유발하는 보상 동작으로 돌아오는지 이 관점으로 한 번씩 짚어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보상 동작에 앞서서 이 슬라이스로 많은 고민이신 분들은 딱 프로들 봤을 때 어드레스만 딱 봐도 슬라이스가 날 것 같다, 이런 어드레스가 있다고 하던데 그런 유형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어드레스 또한 우리가 어떤 동작이기 때문에 또 다른 보상 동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어드레스의 미스만으로도 슬라이스에 대한 보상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먼저 동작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흔히 연습장에 가면 이렇게 어드레스를 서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네.
프로님들이 보시기엔 좀 어떠신가요?
진짜 많죠, 이런 분들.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딱 눈에 많이 띄지는 않는데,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이거를 딱 체크를 하실 수 있을까 사실 모르겠어요.
네.
김태우 프로가 딱 섰을 때는 그냥 멋있어 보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살짝 체중이 왼쪽에 있다?
<laughs>
조금 기울기가 덜 기울어져 있다라고 보이는데 맞나요?
네.
역시 프로님들이어서 한 번에 캐치가 되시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방금 보여드린 동작에서 약간의 오류가 있는데요. 먼저 이 동작이 어떤 오류를 가지고 오는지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리고 이후에 올바른 어드레스 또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금 보여드린 동작은 우리가 클럽이 길어지면서 공의 위치는 왼쪽으로 잘 위치했지만 시선이 공을 따라오면서 공의 정면으로 오게 된 경우를 보여드린 건데요.
네. 아, 네.
네.
자, 되게 사소한 동작 같지만 이렇게 되면 우리의 척추 기울기도 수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자, 백스윙 동작에서 보시면 오른쪽 어깨가 회전하기가 되게 불편해 보이시죠?
네.
네.
네, 이런 동작 때문에 팔로 들게 되고 더 찍어치는 다운스윙으로 슬라이스를 만들어내게 되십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클럽이 길어질수록 올바른 어드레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첫 번째로, 자, 공의 위치는 우리가 수평 혹은 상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짧은 클럽보다는 조금 더 인아웃 궤도의 스윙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기울기를 가져주셔야 합니다.
네.
자, 그럼 여기서 흔히 실수를 하시는 부분이, 자, 공이 우리가 가운데에 위치했을 때는 시선이 정면으로 오지만 이렇게 공의 위치가 왼쪽으로 오게 되면 머리의 위치보다 공이 왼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시선을 공의 살짝 측면으로 위치를 해주셔야 적당한 척추 기울기를 유지해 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옆에 측면 카메라로 보셨을 때 어깨의 위치도 이렇게 시선이 앞으로 오면서 어깨가 말려 있는 게 아닌 측면으로 오고 오른쪽 어깨가 짧은 클럽으로 설 때보다 조금 더 뒤쪽에 위치한다고 해주셔야 백스윙 동작을 할 때 어깨를 열어주기도 훨씬 수월해지고요.
음, 네.
전체적인 스윙의 준비 자세에서 오른쪽 뒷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인아웃으로 스윙을 가져가기가 훨씬 유리해질 겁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흔히 미스를 해서 이렇게 오류를 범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어, 네.
올바른 어드레스를 선 후에
와, 샷.
샤. 미사일이 날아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어드레스의 기본을 잘 잡아주신 것 같은데 그 다음 이 takeaway에서는 어떤 실수로 인해서 슬라이스로 이어질까요?
네, 방금 보여드린 어드레스를 잘 섰다면 우리가 이제는 백스윙의 시작, takeaway를 중점적으로 제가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동작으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잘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어드레스는 방금 알려드린 대로 올바르게 기울기도 주고 시선도 주셨고요. 그 이후에 takeaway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다시 한번.
네. 이렇게. 이렇게가 어떻게 해죠?
저도 이제 잘 안 보여요.
<laughs> 네.
네, 얼핏 보면은 사실 차이점을 찾기 힘들 정도로
네.
네.
되게 미세한 차이인데 한번 제가 이 동작을 서서 보여드릴게요.
네.
서서 보여드린 방금 동작은 이런 느낌으로,
아,
손을 너무 열린 건가요?
네, 맞습니다.
돌리네요.
네.
이렇게 서서 봤을 경우에는 헤드 페이스가 오른쪽으로 많이 회전을 하고 몸의 회전보다는 손이나 헤드의 움직임이 많아지게 되겠죠.
네. 네.
네.
우리가 이 슬라이스를 교정하기 위해서는 그 클럽 페이스도 스퀘어로 많이 다닐 수 있게 해야 하는데 이 동작이 나왔을 때 어떤 오류가 두 가지가 생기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자, 서서 먼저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자, 헤드가 이렇게 열릴 경우에 이 열린 거를 다시 닫아줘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몸의 회전을 많이 이용하지 못하고 몸의 회전을 멈춘 상태로 손을 다시 닫는 동작이 필요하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헤드와 손의 움직임이 몸의 움직임보다 현저히 많기 때문에 손목이 이런 식으로 꺾이는 듯한 동작이 많이 생깁니다. 자, 그럼 이거를 어드레스 각도에서 보게 되면 헤드가 수직으로 열리게 되고요.
네.
이후에 헤드가 올라갔다가 닫아줘야 되는 동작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네.
그럼 닫는 동작을 헤드의 궤도로 보면 네, out-in으로 자연스럽게 보상 동작이 생기기가 쉽겠죠.
네.
두 번째 동작은 이것도 일반 골퍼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부분인데, 자, takeaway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졌을 때 손목과 헤드의 움직임이 많다고 가정을 하면 손목이 과도하게 꺾이면서 이런 식으로 오버스윙이 나오기가 쉬워집니다. 이렇게 오버스윙이 나오고 반대로 또 닫아주면서 out-in 궤도로 슬라이스를 많이 치시는데요. 자, 그럼 이제 올바른 테이크백과 takeaway와 백스윙의 궤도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는 동작보다는 조금 더 스퀘어로 손의 움직임보다는 몸의 회전으로 가져가 주는 게 헤드를 스퀘어로 다니고 몸의 회전을 이용하기 용이할 텐데요. 이 부분을 제가 어드레스 각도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손을 쓰지 않고 헤드와 몸이 같이 회전하는 느낌. 자, 이렇게 하시면 지금 헤드 페이스가 나의 척추각과 비슷한 각으로 takeaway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이 동작까지만 잘 나오시면 이후에도 손목만 꺾어서 과도하게 올리는 동작보다는 최대한 몸의 회전과 같이 회전을 해주시면 오버스윙도 같이 교정을 하시면서 슬라이스도 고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Good shot.
샤.
네, 지금 슬라이스 교정에 대해서 레슨 해주고 계시는데요. 유튜브 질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고뚜리님께서 드라이버 다운스윙 때 왼손, 오른손 쓰임새를 정확히 알고 싶어요 하셨습니다.
드라이버 다운스윙 때 왼손, 오른손의 쓰임새가 궁금을 하시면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손으로 많이 스윙을 이루는 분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를 연습장에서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손으로 다운스윙을 어떻게 만드는 동작보다는, 자, 이 다음 시간에 이어서 알려드릴 건데 올바르게 몸의 회전의 순서로 손의 개입은 차라리 없는 부분이 다운스윙과 팔로우스루를 더 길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손을 쓰는 것보다는 몸의 회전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헤드 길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도움 되셨길 바라겠고요. 다음 질문도 살펴보겠습니다. 제이슨 심님께서 어드레스 시 클럽이 공 바로 옆에 있어야 하나요? 공 바로 옆에 놓다가 뜨는 공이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하셨어요.
네, 드라이버 어드레스를 할 때 헤드를 여기다가 놓는 분도 계시고요.
네.
여기다가 놓는 분도 계신데요. 자, 드라이버가 뜨는 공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뜨는 공이라는 거는 슬라이스와 어떻게 보면 비슷해요. 드라이버가 뒤에서 최저점을 지나 올라서 상향 타격이 되는 게 아니고 반대로 아웃인 궤도로 가파르게 찍혀 맞는 공이 나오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위로 뜨는 샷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네.
자, 이 동작은 제가 방금 알려드린 어드레스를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연습장에 가셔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시면 이 척추의 기울기가 내가 이렇게 적당히 기울기를 준 상태가 아니고 이렇게 왼쪽으로 되어 있으면서 궤도를 찍어 치시는 확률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지금 김태우 프로가 슬라이스 교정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유튜브로도 저희 소통하고 있으니까요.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계속해서 김태우 프로의 레슨 이어갑니다.
네, 앞서 김태우 프로가 슬라이스 교정법에서 어드레스 그리고 takeaway, 백스윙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번에는 다운스윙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번에는 다운스윙 동작. 우리가 백스윙이 끝나고 다운스윙이 시작되는 전환 동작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릴 건데요. 사실 제 주변에서 일반 골퍼분들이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가 가장 이 유형이 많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먼저 잘못된 유형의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어드레스도 올바르게 서고 백스윙도 올바르게 든 상태에서 그 다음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부분이 하체를 리드를 해야 된다, 혹은 회전을 가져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상체와 하체가 올바른 순서로 회전되지 못하고 같이 회전을 하면서 out-in 궤도를 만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분리가 안 된 스윙인 건가요?
맞습니다.
네.
네, 지금처럼 하체 리드나 상체 회전만, 어떻게 몸의 회전만 자꾸 생각을 하면서 회전이 잘 이루어지지 아니, 회전을 너무 같이 이루어지면서 out-in 궤도가 나오는 건데요. 자, 올바른 우리의 회전의 순서는 백스윙이 완성된 후에 올라간 순서의 역순으로 스윙이 몸의 아래쪽 하체부터 풀리고 상체가 늦게 따라오면서 인아웃 궤도를 만드는, 우리가 흔히 많이 얘기하는 상하체의 분리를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요.
네. 네. 근데 그게 일반 골퍼분들은 가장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네.
어렵죠.
네. 사실 프로들도 어려워하는 부분인 것 같고, 그런데 제가 이 상하체 분리 동작을 연습하는 거에 있어서 제가 가장 많이 알려드리는 세 가지 방법을 가지고 왔으니까 연습장에 가셔서 한 번씩 해보시고 본인한테 좀 피드백이 잘 오는 쪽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동작부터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를 올바르게 서주시고 백스윙을 하게 되면 우리의 등이 어디를 보고 있죠?
타겟을 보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의 등은 자연스럽게 목표 지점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상하체 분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의 문제점은 상체가 같이 돌면서 가슴이 바로 공의 정면을 바라보게 되는 건데요. 좀 간단하게 여기서 등을 타겟을 좀 오래 보여준다 라는 생각으로 상체만 회전을 풀어주시면 좀 심플하게 상체를 delay 시키면서 상하체 분리 동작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스윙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가슴면이 바로 공 쪽으로 오는 것보단 등이 조금 타겟을 보면서
그러니까 조금 더 상체가 늦게 풀리게끔 지연을 시켜주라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네.
예, 스윙 순서에 조금 더 맞게 회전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얘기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우리 이제 벨트 라인을 기점으로 몸을 두 개의 블럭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는 겁니다. 자, 벨트 라인을 기점으로 백스윙을 가면 쭉 잘 꼬이겠죠. 그 다음에 이 벨트 라인 위쪽 블럭은 가만히 두고 아래쪽 블럭부터 회전을 해주시는 건데요. 왜 이렇게 큰 틀로 자꾸 알려드리냐면 우리가 보통 상하체 분리를 하면서 가장 힘든 부분들이 하체를 펴야 된다든지 디뎌야 된다든지 팔을 내려야 된다든지 이런 세밀한 동작들 때문에 휘두르는 타이밍 자체를 놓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상체와 하체 큰 틀로 생각을 해주시면서 쭉 꼬였다가 벨트 위쪽 라인의 블럭은 가만히 둔 상태로 아래쪽 블럭만 풀어주면서 다운스윙을 하면 조금 더 상하체 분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꼭 상하체 분리를 하려고 할 때 많은 분들이 좀 타이밍을 잡기 어려워서 오히려 더 슬라이스가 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상하체 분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팔이 너무 늦게 따라오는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어떤 걸 좀 유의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그 유튜브로 물어보신 질문 중에 팔의 움직임이 어떻게 쓰여야 할지 물어보신 분도 계시고, 이 올라가서 내려오는 동작에 팔이나 손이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방금처럼 손이나 팔로 움직이게 될 경우에 미스 유형은 뭐냐면 올라가서 헤드가 늦게 혹은 팔로 늦게라고 생각은 하고 상체의 회전은 빠르게 됩니다. 자, 이런 동작으로 나오시게 되면서 왼쪽 어깨는 올라가고 헤드도 열리고 오른쪽으로 나오는 공을 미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제가 상하체 큰 틀로 말씀드린 이유가 올라가서 전체적인 회전 자체를 천천히 내려오면 어깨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내가 좀 더 편안하게 인아웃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샷.
샤. 네. 드라이버가 정말 똑바로 가네요. 유튜브 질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난다랑님께서 골프 칠 때 슬라이스랑 어깨 회전 때문인지 어깨가 아파요. 이유 좀 알려주세요 하셨거든요. 슬라이스가 나면서 비거리도 안 난다고 하셨어요.
근데 그 스윙을 제가 직접 보지는 못해서 정확한 피드백은 못 드렸지만 아마 방금 보여준 동작이랑 유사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팔은 가만히 두고 몸의 회전은 빠르게 진행하기 때문에 이쪽 어깨는 경직이 많이 되고요. 그로 인해서 헤드가 열리면서 오른쪽으로 높게 가는 공을 치시면서 거리도 잃고 어깨에 부상도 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김태우 프로의 레슨 꼭 도움 되셔서 슬라이스 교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동작인데요. 자, 이 동작은 백스윙에 올라가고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의 느낌보다는 임팩트 위주로 느낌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한테 피드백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면 어드레스를 하시고 우리가 이렇게 명치에서 레이저가 나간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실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백스윙에 갔다가 상체 회전이 빠르신 분들은 공의 왼쪽으로 많이 치우치면서 out-in 궤도를 많이 하시게 됩니다.
네.
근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올라가서 이 명치에 나오는 레이저가 공의 오른쪽 20cm, 30cm 지점일 때 공이 맞을 수 있도록 명치의 레이저가 최대한 공의 오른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스윙을 해주시는 느낌인데요.
네.
이 어드레스의 자세로 약간 딱 느낌을 얻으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여기 느낌을 자꾸 어떻게 느끼는 것보다는 좀 이 임팩트, 내가 보이는 시선에서 이 명치 방향으로 가져가시는 게 조금 피드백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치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올라가서 명치에서 나오는 레이저가 공의 왼쪽으로 가는 느낌보다는 공의 오른쪽에 위치한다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샤.
자.
네, 오늘 김태우 프로가 슬라이스 교정을 위한 레슨 해주셨는데요. 드라이버 슬라이스 교정을 위한 꼭 필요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의 레슨 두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어드레스 때 공의 정면을 보면 슬라이스가 나올 수 있습니다. 공의 옆면을 보는 어드레스 후 헤드와 몸을 함께 회전. Takeaway에서 페이스가 척추각과 일치하도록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포인트, 과한 회전은 슬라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운스윙 전환 시 타깃을 보는 등을 최대한 유지하며 상하체 분리를 느껴주세요.